야구는 풀스윙. 네. 자, 뭐 풀스윙이라는 요 단어와 매우 어울리는 행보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LG 트윈스의 이야기입니다.
네.
LG 트윈스가 최근에 언제 졌는지 봤더니 꽤 됐더구만요. 그러고 있어요.
일단 지난주 안 졌습니다.
맞습니다.
네.
심지어 롯데자이언츠와 2승 이후에 1무를 했잖아요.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야, 롯데가 진짜 안 좋구나 했는데 기아 만나보니까 야, 롯데는 1무라도 했다 진짜. <laughs> 롯데 셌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사실은 다른 팀들이 LG를 안 만나는 게 좀 좋은 그런 상황으로 좀 가고는 있죠.
그렇습니다. 지난주 경기들을 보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냥 이기는 흐름이 자동적으로 만들어지는 느낌?
<laughs> 맞아요.
뭔가 이게 좀, 예, 초현실적인, 초자연적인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laughs>
잘하니까 이기는 거죠. 잘하니까 이기는 거긴 한데, 압승을 거둔 경기도 있었지만 팽팽했던 경기도 있었어요.
물론입니다.
예, 그리고 끌려가는 경기도, 특히 일요일 경기 끌려가던 경기도 있었는데 또 뒤집어 내는 걸 보면서, 예, 참 저력이 있고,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순위 경쟁이 말도 안 되게 치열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3위부터 지금 9위까지 거의 붙어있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이게 한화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2위 한화도 마찬가지고, 지금 왜 이렇게 지금 혼전이냐면은 불펜이에요.
네.
거의 마무리.
그렇죠.
예, 지금 10개 구단 마무리 투수 중에 한 7명가량이 8월달이 정말 지옥 같습니다.
맞습니다. 악몽이었죠, 진짜.
예, 진짜 모든 거의 대다수 팀의 마무리 투수들이 지금 8월 들어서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데, LG는 여기에서 벗어나 있는 게 일단 저는 LG가 가장 순항하는 이유가 아닐까?
네.
예, 꾸준히 그래도 승리하는 이유가 아닐까? 이게 왜냐면은 마무리 나왔을 때는 다 이긴 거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뒤집어지면은 그때부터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거든요.
진짜 뭐 필승조 다 갖다 썼죠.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잡았다 했는데 이거 그 허탈감에 진짜 여러 가지 데미지가.
네. 그러면 만약에 그 경기가 필승조로 이틀 연속 쓴 경기다. 그럼 다음 경기는 또 필승조가 못 나오잖아요.
못 나와.
그러면서 이제 흐름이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가기 마련인 건데, 일단 LG는 유영찬 선수가 8월 달에 ERA 제로일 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물론 어제 같은 경우에도 막 쌓기는 해요.
예.
근데 결국에 막습니다, 또.
불안불안한데 어쨌든 막아내면서 이 잔인한 8월에서 벗어나 있다는 게 저는 또 가장 LG가 지금 순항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지난주에 저희 윤세호님과 함께 드렸던 말씀 중에 LG 트윈스의 중심 타선이 폭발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막 사방에서 쳐댄다, 이제 오지환까지 친다 막 이랬는데 어제 경기를 보시면요. 중심 타선이 침묵했습니다.
네.
그랬더니 9-1-2에서 해결을 해버리는 거예요.
예, 어제 경기는 진짜 이 912가 이보다 이상적일 수 없다.
<laughs> 진짜. 뭐 말이 안 돼. 그러니까요.
예, 박해민 선수가 그 전에 올로 선수한테 안타 하나도 못 쳤어요.
네.
예, 올로한테 무안타로 침묵을 했는데, 올로의 그 슬러브에 이제 안타를 치면서 출루하고 신민재 선수가 빠른 공 약간 가운데 몰린 걸 놓치지 않고 3루타 적시 3루타 치고 신민재가 3루에 있으니까 당연히 또 infield in 내야 전진 수비를 했는데 문성주 선수가 그 전진 수비를 뚫는 적시타를 치고 갑자기 한 안타 3개가 후루룩 나오면서 2대1로 역전을 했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순식간이었어요, 진짜. 이게 뭐야, 막.
네, 순식간이었는데 좀 많이 본 장면이에요.
<laughs>
최근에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맞아요.
박해민 선수가 변화구에 잘 대처하는 모습, 신민재 선수가 장타를 치는 모습, infield in일 때, 그러니까 내야 전진 수비 때 문성주가 그걸 뚫는 모습, 이게 어제 경기에서만 나온 게 아니라 최근에 이 후반기 상승세에서 몇 차례 나온 모습이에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912에 대한 기대감이 원래 있는데, 예, 또 이 기대감이 현실이 된 거죠.
네. 와, 사실 문성주 선수 마찬가지, 신민재 선수도 마찬가지.
일요일 날.
요 보면은 내야 전진 수비 땡겨놨을 때 탁 빠져나가는 타구가 지금 그냥 딱 떠올려도 몇 개가 생각이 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지금 뭔가 이게 잘 맞아떨어져 가고 있는 팀의 전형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팀이 일단 분위기가 좋고 승리를 계속 이어가면 자신감이 생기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느 타구든 어느 투수가 어느 공을 던져도 내 존에 들어오면 때린다. 이런 게 지금 기본적으로 다 깔려 있기 때문에 또 좋은 결과가 나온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 또 짚고 넘어가야 될 거는 지금 수비입니다.
맞습니다. 네.
사실 제가 마무리도 말씀드렸지만 수비도 지금 시즌 막바지고 날씨는 말도 안 되게 최악이고 그런 상황에서 수비 시간이 길어짐에 따라서 수비가 무너지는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네네.
근데 LG는 어쨌든 수비 시간이 길지가 않은 게 적게 실점하니까, 예, 적게 투수들이 많이 내주질 않으니까, 최근에 많이 내준 게 별로 없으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전 이것도 분명히 있다고 봐요. 이게 만약에 측정이 된다면은 야수들이 더그아웃에 있는 시간 한번 측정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네네.
예.
벤치에 좀 쉬고 이제 햇볕 안 받고.
안 받고 공격 이닝이 길면은 더그아웃에 많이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이걸 한번 측정해봐가지고 이거에 따른 수비 지표를 한번 뽑았으면 꽤 그래도 좀, 예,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상관관계가 좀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런 날씨에는.
예, 이런 날씨는 7, 8월에는.
예. 어우, 진짜 솔직히 그냥 그 동호인 야구 하시는 분들도 투수가 볼질해 가지고 서 있으면요 무조건 에라입니다.
예. 예. 욕해요. 예, 막 이렇게 안고 싶어지잖아요.
그 다음에. <laughs> 그러니까요.
막 이렇게 외야 있으면은 <laughs> 볼보볼 하죠. 나도 모르게 이렇게 거의 앉는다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사실 정말 인지상정이기 때문에 확실히 상관관계가 있을 거로 보이는데 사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제 같은 경우에도 그 역전이 가능했고 그 승리를 지킬 수 있었던 이유는 톨허스트가 홈런 하나 맞았지만 계속 맞고 간 거예요, 그냥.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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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게 있었고 불펜들이 또 다 막은 겁니다.
네.
그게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지 뭐 대충 그냥 이게 아니라는 거죠.
예. 예. 볼넷 하는 선발진에서는 최소한 볼넷 비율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볼넷을 많이 안 줘요.
맞아요.
선발 투수들이, LG 선발 투수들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선발 대결을 하는 상황에서의 집중력이 자연스럽게 올라간다.
네.
어제도 사실 수비로 이긴 경기입니다.
그렇죠.
예, 어제는 정말 수비로 이긴 경기인데 또 거기에서 릴레이 플레이도 정말 좋았고 오지환 선수의 홈송구도 좋았고 두 번의 홈송구도 매우 좋았고 그리고 더블 플레이 만들어내는
아, 정말 좋았죠. 그랬죠. 아, 예술이었죠, 그것도.
그 스텝도 굉장히 좋았고 어제는 2대1 경기였고 냉정히 말하면 투수전 양상보다는 수비.
네.
예, 근데 수비로 이겼다.
수비전이라고 할 수 있겠.
예, 근데 요 상황에 한번 계산이 가능하면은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 더그아웃의 그러니까 공격 이닝과 이 수비 좋은 수비의 상관관계.
그렇습니다. 네.
예.
어제도 사실 그 최형우 선수가 친 투아웃에서 쳤던 그 공을 신민재 선수가 이제 걷어냈는데 그거 원래 이제 타점이잖아요.
네.
원래 그러면 이제 전기가 또 이렇게 꼬여야 되는데 그게 또 글러브 들어가고 또 잘 수비가 되고 그러니까 이런 수비의 차이가 확실히 있었고 어찌 보면은 이것이 지금 가능한 이유가 어제도 나온 것이 자, 문보경 선수가 일루 수비를 들어갔고 그렇죠.
맞아요. 예. 네.
돌아가면서 쉬고 있다는 거죠.
맞아요. 예.
이것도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커요.
네.
예. 그래서 그냥 의도치 않게 이제 체력 안배가 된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냐면 LG는 이 야수진 뎁스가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지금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만들어졌어요.
맞습니다.
예.
네.
천성호 선수가 3루도 보고 1루도 보고 좌익수, 좌익수 아직 안 나왔지만 좌익수 아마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요. 우익도 뭐, 예. 그렇죠.
우익수도 보고 KT는 좌익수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코너 내외야가 다 되고 구본혁 선수는 다 되고 내야.
네. 그렇죠. 구본혁 선수야 뭐 다 되고요.
예, 이게 그리고 문보경 선수는 1, 3루가 되고 이게 지금 너무 이상적인 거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러면서 평균 이상의 수비를 또 유지가 되고 누가 나와도 이 상황에서.
유지. 그렇죠. 네.
예, 그런지라 자연스럽게 체력 안배도 되고 경기력도 유지하고 너무 이상적이죠, 사실.
아주 아주 이상적입니다.
예.
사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LG 트윈스가 어떤 연패의 늪에 빠지기가 좀 힘들어 보인다는 것도 이런 단단함이 있는 것인데 이런 단단함을 바탕으로 해서 올라오는 선발 투수들이 족족 무너지지 않고 자기 몫을 다 해줍니다, 지금.
네. 네. 맞아요. 그러면서 21세기 가장 안정적인 오선발인 것 같아요. 톨허스트 선수 이렇게 오면서, 예, 톨허스트 오면서 지금보다 더 안정적인 로테이션을 구축한 적은 21세기에는 LG는 없었던 것 같아요.
까지. 네. 없었다.
예, 최초인 것 같고, 이거에 대한 또 지표도 나오는 게 4명의 두 자릿수 승리?
네. 그렇죠.
지금 이제 손주영 선수만 하면은 4명이 다 두 자릿수 승리를 거두는데, 이게 최근 LG 기준으로 놓고 보면 최근이 1997년인데, 이때 좀, 예, 약간 좀 애매한 부분이 차명석 11승, 이상훈 10승, 예, 선발 등판은 제로 둘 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 구원승이니까 이거는.
예, 그리고 임선동 11승, 김용수 12승 두 선수는 이제 선발 투수로 꾸준히 나왔던 선수고, 그래서 97년도 조금 애매하고 진짜는 이제 94년도.
<laughs> 그렇죠. 그러네요. 그렇죠. 94년이죠.
네, 그때는 이제 김태원, 이상훈, 정상흠, 임현배.
이렇게 되셔서.
다 선발 로테이션을 주로 도는 선수들이 해서 어찌 보면 이게 몇 년 만입니까?
그렇죠.
31년 만이죠.
그렇죠.
좀 순수하게 봤을 때 선발승으로 봤을 때는. 그런데 이게 저는 또 강한 로테이션을 증명하는 수치가 아닌가?
맞습니다. 사실 이렇게 승수를 챙겨가고 있는 이유는 어쨌거나 뭐 억제를 하는 것도 있지만 그 선발 투수 내려가기 전에 승리 조건을 만들어준 방망이의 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잖아요.
맞아요.
사실 어제 경기에 폰세 선수가 금요일 경기죠.
네. 네.
폰세 선수가 완벽한 무결점의 공을 던졌지만 결국에 팀은 1대0으로 졌단 말이에요.
계속, 예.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또 따라와 주지 않으면은 선발 투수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판타스틱 포니 뭔 포니 뭐 이걸 만들기 쉽지가 않은데 어쨌거나 선발 투수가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점, 그거의 바탕에는 적절한 방망이와 그리고 단단한 수비 이런 것들이 좀 따르고 있어서 지금 보면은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23년보다 더 강해 보인다.
선발진은 안정적이죠.
그렇죠.
예, 그땐 좀 변화가 많았어요.
예, 들쭉날쭉했잖아요.
예, 사실상 뭐 개막 로테이션이 실패했죠. 개막 토종 3인방은 다 실패를 했고, 뭐 그 뒤에 이제 김윤식 선수가 후반기에 올라와서 잘해주긴 했지만, 그때 너무 이제 변화가 많았고요.
그렇죠. 네. 많았죠. 많았고.
그야말로 뭐, 예, 예, 갖고, 예, 외국인도 한 명으로 했고, 예, 그랬고, 안정성에 있어서는, 예, 선발진 안정성은 분명 올해가 23년도보다, 예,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외국인 투수 한 명은 갔고. <laughs> 그랬죠. 많아 보입니다. 어쨌든 지금 LG 트윈스 팬분들은 야, 뭔가 되게 편안하게 정말 편안하게 야구를 보시고 또 좀 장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야구 보는 시간이 아깝다.
<laughs>
<laughs> 이거 뭐 결과 다 정해져 있는 거 3시간씩 뭐 낭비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도 하시고 그래서 뭔가 좀 더 네.
네. 즐기십시오. 예, 이게 뭐, 예.
<laughs> 그래서 사실 이것도 다 이럴 때 즐기는 거죠.
예, 맞아요.
이러다가 또 이제 위기 오고 그러면은 야, 뭐 하는 거냐 뭐 이렇게 나오겠지만 어쨌거나.
즐기십시오. 예. 예, 예. 이게 뭐 아무도 예상 못했잖아요.
그럼요.
후반기에 8할 승률을 할 거라고는 이거는 구단 역사에 없었던 일이거든요.
<laughs> 사실 극초반에 정말 좋았을 때보다 지금 후반기가 더 좋은 거잖아요.
더 좋아요. 예.
예, 더 좋은 겁니다. 진짜.
그때는 이제 엄밀히 말하면 에르난데스가 아프면서 이탈하면서 이제 슬금슬금 위기가 왔던 건데, 그러니까 결국 그만큼 선발진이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선발진에 구멍이 하나로 생기면 이 구멍은 피할 수가 없잖아요. 어쨌든 돌아가는 거니까 로테이션은.
그렇죠. 그렇죠. 그럼 뭐 누군가 던져야 되고 누군가 이닝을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또 불펜 들어가는 거고 또 악순환 생기는 것인데 어쨌든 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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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지금은 이게 가장 꾸준히 유지가 되고 있고, 이제 이번 주만 지나면 잔여 경기 일정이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은 주 6일 경기가 이제 없어요.
없지요.
이거는 이제 다르게 말하면은 선발진의 이런 관리가 굉장히 용이해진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사실은 가을 야구도 맥시멈 4선발 쓰잖아요.
맞아요.
약간 무식하게 하면 3선발 쓸 수도 있지만 4선발 쓴다고 가정을 한다면 선발 투수 중에 한 명의 보직이 바뀌게 될 겁니다. 어떤 식으로 되든지 이게 1+1이건 롱릴이 됐건 뭐 아니면 전천후 엘리 작년처럼 뭐 전천후가 됐건 그게 바뀌게 될 텐데 이걸 이제 시험을 해보겠죠.
네.
어떤 투수를 어떻게 할지.
네, 아마 여러 가지를 고민해보고 이거를 시험하는 무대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자, 그렇게 된다면 LG 트윈스 팬분들이라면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자, 우리가 정규 시즌 1위를 한다고 가정을 하고 그렇다면 코시 1선발이 누구냐, 그리고 누구를 불펜으로 돌릴 거냐, 여기에 대한 이제 뭐 설왕설래가 좀 많은데요.
네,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모두가 정상 컨디션이다, 좋은 컨디션이다 가정했을 때는 아마 손주영 선수가 가지 않을까요?
네. 손주영으로 1선발에 간다.
아니요. 손주영 선수가 불펜.
불펜으로. 아, 사실은 이제 그 왼손 fireballer는 어디서든지 쓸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사실은.
좀 저는 그럴 가능성도 좀 없지 않아 있어 보여요. 왜냐하면은 참 이게 어려운 부분인데 어쨌든 톨허스트가 아직은 뭐 S급이다 A급이다 이거를 논하기 좀 어려워요.
네.
이제 3경기밖에 안 했으니까.
맞습니다.
근데 톨허스트의 본 모습이 일단 중요하다.
네네.
이제 계속 톨허스트를 볼 텐데 톨허스트가 점점 뭔가 더 좋아지는 모습을 보인다거나 아니면 수원 그 KT전과 같은 모습에 가까워진다 다시.
그렇죠. 네. 네.
그러면은 1선발을 시키면 되니까, 예, 그런 다음에 뭐 임찬규든 치리노스든 송승기 등을 놓고 손주영이 지난해 가을 야구에서 또 활약을 했잖아요.
네. 그랬죠, 그랬죠.
중간 투수로 나와서 그런 경기가 있어서 그거를 시도해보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네.
왜냐면은 그렇다고 해서 치리노스를 중간으로 쓰기도 그렇고 임찬규 선수도 그렇고 송승기 선수도 그래요.
조금 그렇죠. 맞습니다. 송승기 선수도 일단 경험에 있어서, 그렇죠.
예, 계속 선발 로테이션을 돌았기 때문에 올해 갑자기 또 그런 건 쉽지 않아 보이고, 또 이제 관건은 송승기 선수가 어쨌든 후반기 들어서 좀 구속이 떨어지긴 했어요.
네.
예, 구위가 좀 이제 하락하긴 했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다시 끌어올려야 되는 부분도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일단 송승기가 좋았을 때 구위를 찾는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래야 또 손주영의 불펜도 가능해지긴 해요.
네.
그래서 아직은 여러 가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잔여 경기 일정을 말씀드린 이유는 아마 송승기 선수는 뭐 일주일에 4경기가 있으면은 그 주는 쉬어가거나 그런 식으로 저는 관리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아.
그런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주에 등판을 시켰을 때 공이 좀 다시 올라왔다.
네.
그러면 또 이런 가을 야구 로테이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마 이제 9월은 그런 거를 두루두루 시험해보는 한 달이 되지 않을까요?
그렇겠죠. 네. 일단은 9월에 이제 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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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가 있다 보니까 실제로 가을 야구를 하는 것처럼 이제 운영을 해볼 수 있는 조건이 이미 갖춰져 있고, 그렇다 보면 한 명 지금 뭐 윤세호님은 손주영의 가능성이 있다. 왜냐면 경험이 있어요. 우리가 본 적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쨌든 9위로 완전히 압도할 수 있는 선수, 불펜은 진짜 그런 선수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아, 그럼요. 특히나 왼손에 150 이상을 던질 수 있는 fireballer는 불펜에서 정말 지옥에서도 데리고 오는 선수니까.
예. 예, 그리고 손주영 선수가 올 시즌 전체를 놓고 보면요, 제구의 기복은 좀 있었지만 구위의 기복은 거의 없었어요.
맞습니다.
항상 빠른 구위는 항상 유지를 했어요.
맞아요.
로테이션 계속 돌면서 그 부분을 놓고 봤을 때도 어쨌든 불펜에 구위형이 가는 게 좋으니까 기대가 되는 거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제 임찬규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요? 그 경기를 좀 그림을 자기가 그리면서 이렇게 운영을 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는 야, 여기 진짜 지금 하이 레버리지에 너 나가서 막아 그러면 아니 백지를 주셔야지 저한테 이런 낙서된 종이를 주면 어떡합니까?
네. <laughs> 아니 뭐 그리고 토종 ERA 1위인 투수를 또 거기에서 돌리는 것도 좀 그래요.
그렇죠. 또 그렇게 돌린다는 것도. 예.
그리고 이미 지난해 증명을 했잖아요.
그렇죠.
가을 야구에서 에이스 역할을 했고 그래서 네, 임찬규 선수는 저는 선발 로테이션에 있는 게 맞다고 봐요.
여전히 증명 중입니다. 임찬규 정말. <laughs> 네.
예, 그리고 그게 있을 것 같아요. 임찬규를 상대하면서 타자들이 겪는 그 난해함?
네.
<laughs> 네, 요게 저는 전반적으로 LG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치리노스 선수 같은 경우에도 불펜으로 당장 쓰기에는 또 워낙에 지금 불펜 경험도 없었던 선수이고, 그래서 좀 어떤 것이 맞을지는 코칭 스태프들이 이제 9월 한 달 동안을 좀 보면서,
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다각도로 고민해보고 시험을 하겠지만, 예, 일단은 뭐 저는 그렇게 보는데 봅시다.
네.
이거는 뭐, 예.
그러시죠. 네. 자, 어쨌든 이렇습니다. 이게 9월처럼 이렇게 잔여 경기가 딱 이렇게 어지럽게 편성이 되면 사실 연승 연패가 잘 안 나오거든요. 네, 경기 흐름들이 다 끊겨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순위를 더 뒤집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들이 되긴 되죠.
네. 네. 그런 부분도 있고, 지금 대기록을 앞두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네. 네.
연속 위닝 시리즈.
그렇죠. 지금 그렇죠.
11연속을 했고, 만약에 12연속을 하면요, 단일 시즌 최초입니다.
네. 아, 그런가요?
예, 역대 최고 기록이 12연속 위닝 시리즈인데, 이게 다 그 다음 시즌까지 이어서 한 거예요.
네. 합쳐서. 아, 이를테면 우리가 연속 홈런도 두 타석하고 다음 이거 한 것처럼.
예, 그래서 네, 예, 연속 안타도 예, 그런 것처럼 예, 그런 개념이거든요.
네. 근데 아주 그냥 깔끔하게 한 시즌만 놓고 본다면 최초, KBO 최초다.
연속 경기 출장 이런 것도 다 이어지잖아요. 예, 만약에 이번 주도 다 위닝을 해서 13으로 만든다.
와, 그러면 신기원이 열리네.
그러면은 역대 최고 기록이고, 그래서 뭐 요런 것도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
물론 뭐 기록 세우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예, 일단은 그만큼 지금 <laughs> 후반기 기세가 말이 안 돼.
그렇죠, 그렇죠.
이게 사실 전반기 마지막 3연전부터 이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지금 질주를 하고 있어요.
네. 사실 박해민 선수의 그 홈런 한 방이 모든 걸 바꿨다.
그걸로 그러니까 이게 참 야구가 좀 신기한 게요.
그러니까요.
그때 7월 22일, 23, 24 광주에서 그렇게 스윕을 하고 나서 다시 광주에 왔잖아요. 지난 주말에.
그렇죠. 네.
뭔가 그때 그 흐름이 남아있는 느낌이에요.
맞습니다.
광주에.
네.
예.
사실 광주의 2연속 스윕이라는 게 아마 LG 트윈스 역사상 처음일 겁니다.
챔필은 아마 없었던 것 같은데, 예, 제가 이거를 찾아보지 못했는데 하여튼 쉽지 않아요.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게 원정에서 2연속 스윕은 정말 어려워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어쨌든 그거를 좀 해내고 있는 LG 트윈스의 위세 정말 대단하고요. 또 이 와중에 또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는지라 LG가 지금 현재가 너무 좋은데도 또 미래를 또 뭐 이렇게 좀 밝은 미래를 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신데 올해 이 밝은 미래 상징이라고 한다면 역시 박관우.
네.
이 선수는 뭔가 그 부드러움과 강함과 당돌함과 신중함을 다 가지고 있는 느낌을 지금 갖고 있죠.
네. 박관우 선수는 다음 주자가 아닐까요?
그렇죠.
지금 뭐 LG가 이천에서부터 키워서 올라온 선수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천 시대의 개막과 함께 홍창기, 그 다음에 문성주, 문보경, 좀 더 굳이 가자면 또 신민재, 예, 요런 선수들은 다 이천에서 어쨌든 그 유망주 생활을 보내면서 거기서 실전 훈련을 많이 하고 1군에 올라와서 주전이 된 케이스잖아요.
있죠, 있죠. 네네. 그렇죠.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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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다음 케이스가 이제 또 박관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박관우가 될지 않을까.
이주원 선수도 물론 있습니다. 예, 이주원 선수도 있지만 야수 쪽에서만 놓고 보면은 그 다음 주자는 박관우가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물론이죠. 사실 뭐 많은 신진급 혹은 1.5군급 선수들에게 기회를 부여를 했고 그 중에는 송찬의나 이영빈 뭐 이런 선수들도 있었는데 결국에는 2025 시즌에 타격의 신데렐라는 박관우가 되면서 끝나는 느낌이죠.
많이 있었는데. 네, 최원형 선수도 많이 성장하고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그 타격에서 포텐을 놓고 봤을 때는 박관우 같은 선수는 또 오랜만이다.
네. 그렇죠. 네.
문보경 이후에, 문성주 이후에 가장 또, 1군에 올라오자마자 자신의 색깔을 보여준 타자는, 오랜만이면 오랜만?
맞습니다. 네.
타 팀이 보기엔 맨날 나오면서 오랜만이냐 이런 말이 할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예.
자, 어쨌든 간에 LG 트윈스가 또 이러다가 또 암초를 만날 수도 있고 또 뜻하지 못한 뭐 예상치 못했던 부상이나 부진이 올 수도 있습니다만 여전히 팀을 놓고 본다면은 굉장히 좋은 폼을 잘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건 뭐 확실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아무튼 이번 주에 이제 주중 주말 3연전에서 과연 LG 트윈스가 진짜 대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겠고요.
네.
저희는 다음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